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르입니다. 십일월 일일은 무슨 날이신지 아시나요? 네, 뭐 특별한 날은 아니고요. 네, 저희 개인적인 생일입니다. 십일월 일일은 제 생일인데 어, 제가 이제 십일월 일일을 그냥 보내긴 좀 아까울 것 같아서 이제 저의 생일 축하를 해주실 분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어, 탈출맵을 보내주셔도 되고요. 생일 축하 영상 혹은 그림을 보내주셔도 됩니다. 어, 여기 앞에 띄워드렸다시피 지이알 이사팔팔이이이 어, 그리고 뭐 하고 어, 그 A 그 같은 거 뭐 A에다가 동그라미에다가 지메일 닷 컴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어, 여-, 저희 유튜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탈출맵을 보내주신 분들도 제가 플레이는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축하해주실 분이 많으면 저야 좋겠지만 뭐 이거는 선택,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뭐 그런 굳이 강요는 하지 않겠습니다. 네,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